이게 뭔데? 캐치티니핑, 티니핑 맞추기. 나 이거 일도 모르는데? 이십 개만 풀어보자. 아, 얘가 무슨 핑이냐고 물어보는 거죠? 호떡핑. 아씨, 학계핑이네. 아씨, 얘는 보라 긴머리핑. 오케이.
Nope.
아씨, 무셔핑이네. 아, 존나 아깝다. 씨. 좀만 맞출 수 있었는데 개 아깝고. 아, 얘 빙수핑. 아, 빛나핑. 아, 이게 왜 빛나핑이야? 아니, 누가 봐도 빙수잖아. 오, 썬더핑. 한국이니까 번개핑. 오케이, 오케이. 꺼져. 아, 찌리핑. 아, 존나 아깝네. 아, 걔 근접했는데 이거. 핑크핑. 오케이. 아, 나나핑이야. 오, 얘는 윙크핑. 오케이. 아, 플라핑. 오, 구급핑. 쌉가능. 아, 삐뽀핑이네. 아, 오, 메론핑. 오케이, 메론. 아, 딱풀이네. 아, 아, 이게 딱풀 이거 이거. 아, 힌트 주고 있었네. 초록핑.
Nope.
아, 주루핑. 씨. 옐로우핑. 아, 또 나루핑이야. 어, 소방핑. 소방핑. 이거 이거는 맞다. 소방핑. 솔직히 이게 소방핑이잖아.
뭔 소리지?
아, 씨. 야, 말장난이잖아. 누가 봐도 소방핑이지. 개 그지 같은 거. 얘 열정핑. 아, 시무룩핑. 아야 핑. 야, 이거 밴드냐?
상상님 크크크 아기들 기준에 단어 선택을 해보세요. 구급핑이랑 소방핑은 아기들 몰라요 크크크.
음, 아기들 기준의 단어. 아기들 기준. 음. 싱싱핑. 아기들 기준. 아, 맞췄어. 야, 싱싱핑 맞췄다. 싱싱핑. 아, 개웃기네 이게. 음. 아, 얘 마술핑, 요술핑, 요술핑. 아씨, 아라핑. 야, 이건 뭐야? 아라 어떻게 맞춰? 어? 잠깐만, 여기 구급 그건데? 의료핑. 아, 의료는 너무 어려운 말인데. 간호핑 쳐보자. 간호핑. 어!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어? 얘 큐피트다. 큐피핑. 아씨, 아잉. 야, 큐피트잖아 이거. 어? 얘 주인공. 얘 이름 뭐지 근데? <laughs> 티나핑인가? 하츄핑?
꺼져!
아, 베리 하츄핑 염병하고 앉았네. 아니, 앞에 베리를 어떻게 알아? 사막핑, 반짝핑 이지랄하고 앉았네. 아씨, 워터핑. 누가 봐도 워터잖아 이거. 물줄기같이 생겼는데. 아씨. 야, 두 개 맞췄다 그래도. 일도 모르는데 두 개 맞췄어. 상위 팔십일 퍼센트였고.